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어, 햇살담은다육에 이렇게 예쁜 아가들 많이 들어와서 또 오늘 또 햇살, 햇살담은다육 아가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에 하나씩 하나씩 담아 볼게요. 예쁜 아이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자, 요쪽부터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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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엽 속록 철화인데요. 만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키가 이렇게 커요. 근데 그 사이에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아유, 물이 든 환엽 속록 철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청키예요. 청키가 육천 원인데, 자, 이 두 삼 두로 되어 있어요. 이 두 삼 두로 되어 있는데, 어우, 요 신데렐라 닮은 것 같으면서도 청키가 되게 예쁘죠. 이렇게 청키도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쁜 아이들 구경하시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흑젤리라는 아이래요. 흑젤리 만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 사이즈는 좀 작아요. 사이즈는 좀 작은데, 자, 여기는 조금 사이즈가 큰 아이가, 약간 큰 아이가 있어요. 흑젤리 이렇게 다져지고 있는 아이들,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 흑젤리 만원에 판매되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아이들은 벨타나, 벨타나 인기 많은 거 여러분 아시죠? 벨타나 만 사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가득 채우고 있는 아이들, 오 두짜리도 있고 다 오 두, 사 두, 오 두 그렇습니다. 벨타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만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베리예요. 레드베리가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는데, 와, 밥이 많죠. 밥이 많아요. 이게 아직 물이 덜 들었지만 이 아이는 또 철화로 살짝 엮인 부분이 있네요. 어, 레드베리. 여기는 살짝 철화로 엮여 있어요. 이 아이는 특히나 음, 이렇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레드베리 구 센티미터 풀분에 밥이 가득 들어있는 레드베리 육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펜지예요. <clears throat> 아이고, 목소리가. 펜지인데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화분 가득히 들어있는데, 아우, 요 아이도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펜지. 음, 얼굴이, 엄마 얼굴이 되게 크죠. 그 다음에 이쪽에 양쪽에 붙어있는 아가들 너무 예쁘게 붙어있어요. 자, 이렇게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펜지도 살짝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아이시 그린이에요. 아이시 그린 이렇게 다져진 아이들이 삼 두짜리거든요. 삼 두, 여기는 또 분질을 해서 사 두네요. 어, 아이시 그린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 이렇게 굳혀진 다져진 아이들 아이시 그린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여기도 음 예뻐 예뻐. 아이시 그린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 소개해드립니다. 나팔마도 이번에 새로 또 들어왔어요. 나팔마는 만 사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인데 제가 하나 데려다가 심어놨거든요. 근데 나팔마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라빛, 음, 어우, 퍼플, 퍼플 색깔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나팔마 만 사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요 아이는 또 철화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철화로 이렇게 나팔마 만 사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자, 드라큘라입니다. 드라큘라는 드라큘라 철화로 많이 가죠. 이 아이들은 쌩얼이었다가도 철화로 가는 아이들. 드라큘라 철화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요 아이들, 요 아이는 또 끝에 잎장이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드라큘라. 드라큘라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자, 얘는 <clears throat> 지난번에 들어왔던 리차드 스킨 큰 아이는 다 나갔고요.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의 리차드 스킨이 들어왔어요. 어, 요 화분도 어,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이렇게 넘치고 있는 아가들. 아, 아가들이 이렇게 따글따글하죠. 음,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요게 조금 더 황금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리차드 스킨. 지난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리차드 스킨 만 사천 원에, 아, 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이번에 새로운 들어, 새로 들어온 리차드 스킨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 보여드리고, 자, 그리고 샤를로즈, 샤를로즈 이 두, 이 두짜리 샤를로즈도 핑크 보라로 예쁘게 물들잖아요. 요 아이들 샤를로즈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샤를로즈 물들면 너무도 예쁜 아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엘리트입니다. 엘리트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 잎장이 통통합니다. 얘는 또 블루드래곤 필이 좀 나죠. 손톱이 이렇게 엘리트라는 아이인데 블루드래곤 필이 나고 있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는 마돈나예요. 마돈나라는 창아이 쪽인데 마돈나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자, 이렇게 잎장의 뒤쪽에 물 들어온 것 좀 보세요. 아, 너무 이쁘죠? 예쁘다 이뻐. 아, 마돈나. 만, 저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도 이렇게 물이 들어왔어요. 음, 이렇게 물든 잎장들이 너무 귀엽죠? 수줍게 이렇게 물이 들어왔고요. 얘는 또 스마일이라는 아이인데 이 도짜리예요. 이 도짜리인데 잎장들이 되게 통통합니다. 라인도 이렇게 어, 라인도 예쁘게 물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이 아이도 다져지면 되게 이쁠 것 같은 스마일이라는 아이. 스마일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스마일. 그리고 블랙 주얼리. 블랙 주얼리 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 여기 이렇게 있는 아이들 살짝 보여드리고요. 크리스피 뷰티가 육만 원짜리인데 <clears throat> 이 아이들 음, 아, 오만 원이네요. 오만 원. 크리스피 뷰티 오만 원에 할인해서 판매되는 아이들. 와, 요거는 사이즈가 진짜 큽니다. 어, 십, 십오 센티미터 화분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커요. 크리스피 뷰티 프릴이 예쁘죠. 오, 요 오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는 리주예요. 리주. 리주가 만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도 물듬이 되게 예쁩니다. 제가 분갈이를 사다가 분갈이를 해놨는데 너무 예쁘게 이렇게 살짝 핑크하게 물, 물이 들어오고 있는 리주. 리주라는 아이 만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핑크 샴페인이에요. 핑크 샴페인은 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아가들 핑크 샴페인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독일 샴페인. 독일 샴페인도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아, 소개 입장 너무 사랑스럽죠. 아, 너무 이쁩니다. 독일 샴페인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얘는 핑크 백봉이 새로 들어왔는데, 자, 이렇게 엄마 몸하고 엄마 몸도 이렇게 사이즈가 크죠. 그 밑에 아가들 좀 보세요. 아가들이 너무도 예쁘게 들어오고 있는 핑크 백봉이에요. 핑크 백봉 만 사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핑크 백봉 예쁘게 어, 키 물 들어오면 너무 예쁠 것 같은 핑크 백봉 만 사천 원이고요. 팔 번 베레크금. 와, 팔 번 베레크금은 언제 봐도 예쁘죠. 어, 이쁩니다. 이 도 삼 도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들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팔 번 베르크 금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레드벨벳도 제가 하나 데려다가 분갈이를 해줬는데 너무 예쁩니다. 생장점에 이렇게 다져줘가지고 물, 물이 들어가지고 너무 예쁜 레드벨벳 사두, 삼두 그런 아이들이에요. 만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이고요. 음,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자, 이 아이도 새로 들어왔습니다. 플레임이라는 아이인데요. 플레임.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인데 입장이 음, 약간의 세엽식이죠. 입장이 조금 얇은, 어, 입장이 얇다는 것보다도 이렇게, 어, 두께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는 플레임이라는 아이. 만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도 봉황필로 이렇게 엮이고 있는 카시오 적금인데요. 와, 만 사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게 들어왔죠. 저도 여기서 데려갔어요. 카시오 적금 하나. 너무 예쁩니다. 분갈이도 해놨는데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게 생겼어요. 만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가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네온나이트 이만 오천 원인데요. 네온나이트가 얼빵입니다. 큽니다. 와, 사이즈도 커요. 아가들도 이렇게 달고 있는 아가들. 이렇게 네온나이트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이에요. 삼두, 보통 삼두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요 라인이 네온나이트 라인이 빨갛게 물들면 너무 예쁜 아이죠. 음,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으로 가볼게요. 잠시만요. 자, 매직잼 골드가 이렇게 새로 왔어요. 이번에 완전히 노랗게 물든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요렇게 너무 예쁘죠. 요, 어, 요 아이가 만 원이에요. 만 원. 세상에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레몬로즈, 아, 저, 저, 매직잼 골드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요게 이제 더 빨갛게 물들면 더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펜댄스 따그리들. 펜댄스는 육천 원. 사이즈 크죠? 이렇게 펜댄스 쭈루룩 있고요. 쭈루룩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별의 눈물. 별의 눈물도 보라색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아이고, 얘는 적화예요. 별의 눈물 만 원이고요. 어, 이렇게 풀분에 가득 차 있는 별의 눈물. 보라색 꽃이 활짝 피고 있는 별의 눈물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도 별의 눈물이 있는데 얘는 백화예요. 별의 눈물 백화도 만 원입니다. 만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 이 아이들은 꽃이 좀 더 있다가 피, 피더라고요. 제, 저도 키워보고 있는데, 키우고는 있는데 백화는, 어, 적화보다 꽃 피는 속도가 조금 늦어요. 자, 이렇게 어우, 꽃이 너무 예쁘죠? <laughs> 예쁜 적화 한번 보여드리고, 자, 비치백봉하고 카시오 적금 보여드렸고, 플레인도 보여드렸고, 자, 여기 마디바 군생입니다. 마디바 군생아가들 삼 두, 사 두, 여기도 사 두, 여기도 사 두예요. 마디바 군생아가들 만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얘는 실크로드 금철화. 실크로드 금철화가 삼만 이천 원인데요. 얘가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무지갯빛으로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실크로드 금철화. 이 아이도 되게 예쁘게 물들고 있는 실크로드 금철화예요. 아, 예쁘죠? 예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퀸. 블랙퀸 만원에 판매되는 아가들이에요. 블랙퀸. 너무 이쁘죠? 아, 조그만 애 갖고 다 젖어서 따글따글한 모습이 사랑스러운 아이들입니다. 자, 블랙퀸 만원이고요. 얘는 홍조라는 아이. 홍조가 좀 작은 아이도 있고 이렇게 큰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는 이만 원이에요. 오늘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는데 홍조. 이 아이는 이만 원에 판매되는 홍조라는 아이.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아요. 물이 들어있는데 더, 들, 더 들겠죠? 홍조라는 아가. 어머, 얘는 삼 두예요. 아유, 예쁘다. 자, 그리고 얘는 제이드스타. 환엽 제이드스타입니다. 환엽 제이드스타. 이 아이도 자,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음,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차 있는데 요게 만 원이에요. 환엽성이 짙어요. 환엽성이 조금 많이 입장이 크죠. 요 아이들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어, 제이드스타 만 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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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피치 금이에요. 와인피치 금인데 이 아이도 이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와인피치 금, 저도 이 아이 선물 받아서 분갈이 해놨는데 너무 이쁩니다. 지금 예쁘게 더 물이 들고 있습니다. 레인, 어, 와인피치 금. 아, 이만 원에 너무 예쁘죠? 자, 그리고 얘는 어, 두돌레아 쪽 그레이스, 그레이스 삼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인데요. 아, 이렇게 다 젖었습니다. 입장들이. 뽀얀 백분 좀 보세요. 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게 이렇게 물들고 있는 그레이스 삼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이에요. 그리고 얘는 레드 환타지아. 레드 환타지아 삼 도짜리, 요것도 삼 도, 요게도 삼 도, 요거는 얼굴이 조금 커서 이 도예요. 요 아이들 만 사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머큐리가 입장이 통통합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머큐리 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인데 이번에 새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입장이 통통하니까 와, 너무 예쁩니다. 음, 세상에 어쩜 이렇게 통통하게 키우셨을까? 너무 예쁩니다. 머큐리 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이고요. 자, 집시금. 집시금은 만 원입니다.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는데 보통 삼 두, 삼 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가들. 집시금 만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이고요. 모건뷰티. 모건뷰티는 육천 원이죠. 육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 이 아이는 꽃이 막 이렇게 폈습니다. 활짝 폈고 보내드릴 때는 꽃이 안, 안 핀 아이로 보내드려야 어, 예쁜 꽃을 보실 수 있겠죠. 이런 아이들. 음, 모건뷰티 육천 원에 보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비욘세 무지개금도 이번에 새로 들어왔어요. 자, 집시금을 누가 여기다 놓으셨네요. 얘를 잠깐만 빼놓고. 자, 비욘세 무지개금 이번에 새로 들어왔는데 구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아, 이 아이도 다 젖이고 예, 다 젖으면, 다 젖이고 물들면 너무 예뻐요. 제가 비욘세 무지개금 이쁘게 키우고 있잖아요. <laughs> 비욘세 무지개금 만 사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이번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인데 너무 예쁩니다. 자, 파피스 로즈 철화. 파피스 로즈 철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번에 또 물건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는 잎장들이 좀 잔잔해요. 잔잔하고, 자, 이 아이는 어, 잎장이 얼굴이 조금 큰 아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음, 이렇게 철화가 조금 풀린 것 같은 이런 아이도 있고요. 자, 파피스 로즈 철화, 요거보다 더 큰 사이즈도 이번에 물건이 들어왔으니까 필요하시면 사장님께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파피스 로즈 철화 삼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 와, 이 아이는 진짜 밥도 많고 되게 예쁘고 큰 것 같아요. 자, 파피스 로즈 철화 보여드리고, 백운무입니다. 백운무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어, 조금 더 있으면 이제 꽃이 예쁘게 필 거예요. 백운무도 만원에 판매되는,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썬버스트 철화도 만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인데요. 이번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썬버스트 철화. 아, 요것도 핑크하게 라인을 물들이고 있네요. 예쁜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둥근잎 피치오리대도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인데 이 아이들 적신군생입니다. 적신군생 이 두짜리. 요게 구 센티미터 풀분이 이게 작기는 하지만 근데 얼굴은 엄청 크죠. <laughs> 둥근잎 피치오리대 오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가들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가들 보여드리고, 금항성, 금항성이 이번에 새로 물건이 들어왔는데요. 물은 많이 안 들었어요. 근데 꽃대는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금항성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인데, 와, 꽃대가 너무 예쁘게 올라왔네요. 꽃이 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가. 꽃대 그래서 안 잘라줬어요. 어, 그냥 꽃 보고 있습니다. 금항성, 여기는 또 이 아이는 또 꽃이 이렇게 막 이제 피려고 꽃, 꽃 봉우리를 활짝 이제 피려고 하고 있고요. 요요 너무 예쁘죠. 예쁘게 물든 금항성도 있고요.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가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얘는 흑법사입니다. 흑법사도 만 이천 원인데요. 흑법사도 화분이 큽니다. 어, 요렇게, 요렇게, 요런 아이들, 요렇게 생긴 아이들 흑법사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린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흑법사 키우시는 분들 어, 예쁘게 이, 이 아이도 꼬집게 해두면 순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까라솔, 까라솔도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이렇게 햇살담은다육 아이들 여기까지 이렇게 어, 오늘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은 여기까지고요. 예쁜 아가들 준비해서 이렇게 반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저희 구독자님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자, 너무 예쁘죠? 선버스트 저라도. 자, 끝인사하다가 <laughs> 엉뚱한 데로 빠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햇살담은다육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